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아멘. 예수님에게는 몇 가지 또 다른 이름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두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2000년 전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인 이사야는 태어날 하나님의 아들을 두고 몇 가지 이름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통치자, 전능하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말이죠. 이런 예수님에게 또 하나의 이름이 있는데 다름 아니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임마누엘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오래된 예언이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앞으로 찾아오실 하나님의 아들이 임마누엘이라는 사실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오랫동안 정성껏 준비한 성탄 축하 발표의 시간을 갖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합숙까지도 했고 거울 앞에서 연습도 여러 번 했다라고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들, 자녀들 혹은 손자, 손녀들 이렇게 발표하는 시간을 보려고 오신 부모님들이나 어른이 계시다라고 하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발표를 앞두고 있는 어린이들 마음이 떨려요? 한 가지 목사님이 정말로 바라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갖게 될 이 시간이 여러분들 기억 속에 오래 남게 되기를 바래요.
어른이 되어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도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 따뜻한 기억이 언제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켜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크면 만나게 될 이름 중에 도스토예프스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이런 말을 했어요. 어릴 적에 가족들과 나눈 따뜻한 기억 한두 가지가 평생 그를 지켜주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 여러분들이 오늘 발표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평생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켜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보내는 시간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면 우리 중에 임마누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을 찾아오실 예수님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린이들, 우리 귀한 순서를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자리에 진정한 주인이 아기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기 예수로 오셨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오늘 어린이들, 학생들이 정성을 다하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내는 이 시간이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참석한 어린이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오늘 보낸 이 시간이 마음속에 아름답고 따뜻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해 주시기를 바래요. 지워지지 않게 하시고 잊혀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저희들 마음속에 새겨주세요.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